의주의 내로라 하는 주먹들이 형님으로 모신다는 건달 중에 건달인 양천. 전쟁이 끝이 나고 소현세자를 수행키 위해 청으로 향하던 장현은 도중 의주를 잠시 들렀는데요. 장현은 의주에 도착해 큰형님 양천을 만나려 하였으나 당시 양천은 청의 포로로 끌려가고 있는 중이었기에 이장현은 양천 그를 만날 수 없었습니다. 구잠이 확인한 바로는 전쟁이 터지자 의주 사람들이 죄다 양천 밑으로 숨어들었다 하는데요. 하지만 아무리 양천이라 한들 조선군도 당해낼 수 없었던 청나라 군사들을 그가 막아내기엔 역부족이었겠죠. 결국 양천과 양천 밑에 숨어들었을 많은 이들은 거센 피바람을 피할 수 없었고 다들 죽거나 도망치거나 또는 포로가 되어 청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장현이 청으로 가던 도중 의주에 들러 양천을 찾아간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는 크게 두 가지 사유 때문이라 생각하는데요. 하나는 양천의 안위에 대한 걱정, 나머지 하나는 양천과 함께 새로운 일을 도모하기 위함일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장현이 양천과 도모코자 하는 새로운 일에 대해 말씀드리기에 앞서 과거 둘 사이에 어떠한 인연이 있었던 것인지 그 관계를 먼저 짚어보려 하는데요.
아니 일전에도 달포 바람 쐬고 온다더니 해를 넘기지 않아.
거주한 구왕천이 어디 갔어? 이번엔 참말로 공식값만 치르고 온대도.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두 사람, 두 사람은 어떻게 함께하게 된 것일까요? 과거와는 달리 걱정이 많아진 양천에게 이장현이 거지왕 구양천이 어디 갔소? 라고 말하며 그를 달랬거든요. 아무래도 젊은 시절 양천은 거지들을 규합해 세력을 모아 거지왕이란 칭호를 얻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 장현은 아버지가 어머니를 내친 과거를 경험했고 그런 아버지와 함께 살 수 없어 집을 뛰쳐나와 거할 곳이 없던 그는 거지왕 양천 밑으로 들어갔던 것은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풍채만 보더라도 남들보다 큰 힘을 지녔을 양천은 거지들을 모아 세를 이루었지만 그 세를 가지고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겠죠. 그때 어린 장현의 합류. 장현은 당시에도 나이만 어렸지 현재의 기계며 영특하며 어디 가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유비 곁에 책사 제갈량이 있었다면 양천 곁엔 책사 장현이 있었던 것이죠. 양천의 힘과 장현의 머리가 시너지를 내어 의주에서 양천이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입지를 다질 수 있었던 것이고, 그렇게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며 둘의 관계는 현재에 이르렀고, 나이 들어 현재의 사업관리가 힘이 붙인 양천은 그 누구보다 신뢰할 수 있고 자격 있는 장현이 자신의 곁에 한시도 떠나지 않고 남아 이를 봐주기 바라는 것은 아닐까 제멋대로 상상해 보았습니다.
노인네 어디로 간 거야?
의주에서 보이지 않는 큰형님 양천, 양천의 소재를 궁금해하는 장현의 목소리에서 양천의 안위에 대한 걱정이 온전히 묻어나는 것이 두 남자의 과거에 대한 저의 상상은 틀렸을지 몰라도 장현 또한 큰형님 양천을 각별히 생각하고 있음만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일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각별하게 생각하는 양천과 장현은 무엇을 향후 도모하게 되는 것일까요?
우선 포로로 끌려간 양천은 심양 노예시장에서 부유한 청인에게 거래되기 직전 장현이 극적으로 그를 사들이며 양천을 구해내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게 다시 만난 양천과 장현은 새로운 사업으로 청나라와 일본 사이에서 중개무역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이장현은 실존 인물 장현을 모티브로 하는데요. 실제 역사에서 장현은 당시 직접 무역이 불가능했던 청나라와 일본 사이에서 중개무역을 주도해 조선이 막대한 이득을 얻을 수 있도록 했다는 기록이 있거든요. 기억나시나요? 전쟁 전 의주에서의 양천의 모습.
오랜만에 조선 잡놈, 여진 잡놈, 대마도 잡놈들 다 보니까 좋구나.
양천은 조선은 물론 여진, 대마도 출신 주먹들까지 자신의 발 아래 두고 밀매 등 불법, 편법 가리지 않고 사업을 영위한 바 있는데요. 저는 장현이 청나라와 일본 사이에서 양천이 보유하고 있는 인맥 등 인프라를 이용한 중개무역을 통해 조선이 또는 소현세자와 강빈이 막대한 이득을 얻게 만들도록 할 것 같습니다. 소현세자와 강빈, 이 두 인물이 심양에서 벌일 향후의 일들, 노예시장에서 거래되는 조선인 포로들을 사들여 고국으로 보내는 일, 그 밖에도 조선이 청과의 외교관계에 있어서 유리하지 못하더라도 최소한 불리한 조건에 서지 않도록 하기 위한 청황실과 조정 주요 인사들과의 인맥관리 등 막대한 자금이 필요한 이 일들을 자금 걱정 없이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데 장현과 양천이 중개무역을 통해 큰 도움이 되어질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장현과 양천의 공개되지 않은 과거와 향후 장현이 양천과 도모코자 할 것이라 보는 새로운 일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제 영상은 저의 상상일 뿐 가볍게 즐겨주시기 바라며 지금까지 적중률 0.01%를 추구하는 드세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